국제통화기금 IMF의 총재가 지금 IMF에서 전 세계 중앙은행 디지털 통화 CBDC 플랫폼을 추진 중에 있다고 발표를 했네요. 그러니까 그 IMF에서 기반으로 해서 전 세계 각국 중앙은행이 발행하는 CBDC가 연결되는 그런 어떤 그 시스템, 플랫폼을 IMF 주도로 지금 개발 중에 있다. 이 IMF 총재가 그런 발언을 했어요. 지금 IMF 총재 크리스탈리나 게오르기에바 사무총장, IMF 사무총장인데 이 사람이 이제 또 이번 발표를 하면서 뭔 말을 했냐면은 우리가 성공하려면 CBDC가 개별 국가 제한, 개별 국가 안에서만 통용되는 게 돼서는 안 된다. CBDC의 성공은 국가 간 상호 운용에 달려 있다. 이제 이렇게 말했어요. 이 여자가. 그러니까 이게 뭔 얘기냐면은 이 지금 이제 FedNow 그래서 미국에서 이제 돌아오는 7월부터 이제 며칠 안 남았죠. 7월부터 이 CBDC의 중간 단계인 FedNow를 이제 그 FED 연준에서 이제 시작하거든요. 7월부터. 근데 그러면은 뭐 디지털 달러가 나오고 중국은 뭐 디지털 위안화 지금 벌써 뭐 상하이나 뭐 그 베이징 이런 어떤 대도시에선 디지털 위안화를 사용하고 있죠. 그러니까 뭐 중국은 자국의 디지털 위안화를 뭐 돌리고 한국은 또 한국의 디지털 원화를 돌리고 뭐 EU는 유럽의 디지털 유로화를 돌리고서 각국끼리 자기네들 안에서만 해서는 안 된다. 그 얘기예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전 세계적으로 어떤 상호 운용될 수 있는, 이거는 사실 CBDC라는 거는 디지털이기 때문에 어떤 그 환율에 맞춰서 자동으로 결제가 되도록 그래서 프로그래밍 해버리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그냥 그 CBDC가 담겨 있는 휴대폰으로 그냥 한국에서 인천공항에서 비행기 타고 와서 미국에서 내려가지고 그냥 그걸로 결제를 하면 그냥 연동되게 프로그래밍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글로벌 단일 통화, 세계 단일 화폐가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얘네들은 그걸 목표로 하고 있고, 그게 안 되면 의미가 없다라고 지금 IMF 총재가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거를 이제 할 수 있도록 그 플랫폼을 IMF에서 지금 개발하고 있다. 그 얘기를 했고, 이제 뭐 좀, 뭐 뻔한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어떤 글로벌 디지털 통화, 글로벌 CBDC는 뭐 더 나은, 많은 사람들한테 금융 서비스에 대한 접근을 제공하고, 연간 뭐 평균 송금 비용을, 그러니까 뭐 한국에서 미국으로 유학생들 송금하고, 뭐 외국인 노동자가 또 자국에 우리나라에 있는 외국인 노동자가 뭐 태국에 송금하고 이럴 때 그 송금하는 비용 같은 거를 이제 CBDC로 가면은 절약할 수 있다. 그 절약하는 게 전 세계적으로 한 440억 달러가 절약된다. 뭐 이런 소리를 했어요. 뭐 이거는 이제 명분 쌓기죠. 명분을 위해서 한 얘기고, 그러면서 뭐 국경을 넘나드는 지불을 하고 송금을 처리하고 이체를 간소화하고 뭐 그런 것들을 다 저렴하게 할 수 있다. 굉장히 효율적인 지불 시스템이다. 뭐 이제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제 이 여자는 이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게오르기에바 IMF 총재 이렇게 세계경제포럼이랑 <laughs> 굉장히 친하죠. 그러니까 사실은 뭐 <laughs> 이거 IMF도 그렇고 IBRD라든지 월드뱅크 이런 게 다 꼭대기로 올라가면 로스차일드의 그 돈이 들어가서 만들어진 거예요, 그게. 특히 이제 브레튼 우즈 체제, 2차 대전 이후에 이런 조직들이 많이 생겼는데, 로스차일드가 좀 노골적으로 말하면 만든 거예요. <laughs> 근데 세계경제포럼의 클라우스 슈밥은 엄마가 로스차일드 가문 사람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지금 착착착 되고 있어요. 하나하나. 하나하나 되고 있고, 이 여자가 또 한마디 한 거를 더 추가로 말씀드리면, 지금 전 세계 114개 중앙은행이 CBDC를 추진하고 있다. 근데 그 중에서 약 10개의 중앙은행은 이미 결승점을 통과했다. 이 여자 이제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뭐, 중국의 위안화 그 CBDC, 뭐, 라든지, 저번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이게 잘 성공하지는 못했지만, 나이지리아의 e나이라, 나이지리아의 CBDC, 디지털 화폐라든지, 지금 몇몇 국가들은 이미 뭐 사용을 하고 있죠. 잘 안 되는 데도 있고, 비교적 잘 되는 데도 있고 한데, 이 전 세계 114개국 그 중앙은행이 추진하고 있고 그중에 10개는 벌써 시행하고 있다. 이제 이 여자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 어떤 그 세계 단위 화폐, 글로벌 디지털 화폐, 이것이 추진이 음모론이 아니라 지금 실제로 되고 있고, 이런 보도랑 또 뭐 발맞춰서 한국에서 지금 그 모바일 주민등록증을 내년부터 시행하겠다고 발표했죠. 그러니까 이 모바일 주민등록증 간단히 말해서 디지털 아이디요. 디지털 아이디. 그러니까 이제 이 휴대폰 안으로 주민등록증이 들어가고 지금 운전면허증은 이미 이게 되고 있죠. 디지털, 그러니까 뭐야, 모바일 운전면허증. 근데 이제 이게 디지털 아이디인데 일종의 이거 가지고 이제 굉장히 많은 것들을 할 수 있게 지금 된다고 그 기사에 설명이 돼 있어요. 시행 시점은 2024년 내년 하반기 때부터 디지털 아이디, 디지털 주민등록증이 한국에서 시행이 되고 이게 이제 결합이 되면은 디지털 아이디랑 이 CBDC를 사용할 수 있는 디지털 지갑 이거랑 우리가 이제 경험했던 코땡땡 때 뭐뭐 패스 이거 세 개가 결합이 되면 요한계시록에서 말하는 요한계시록 13장에 나오는 굉장히 인상적인 구절 있잖아요. 그가 큰 자나 작은 자나 노인이나 어린아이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모든 자에게 표를 주고 이 표가 없으면 사고 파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더라. 그게 기술적으로 거의 가능한 시대가 지금 됐어요. 거의 거의 왔어요. 얘네들은 시점도 제시했어요. 2030년까지 달성해내겠다고. 이 요한계시록 안 읽어보신 분들은 좀 요한계시록 한번 읽어보시길 제가 권합니다. 성경을 한번 읽어보시길 권합니다. 성경대로 지금 되고 있고, 상당히 지금 좀 빠르게 되고 있다. 그게 물론 이제 개별 국가에 따라서 잘 원활하게 진행 안 되는 데도 있고 상당히 잘 되는 데도 있지만, 하여튼 전 세계적으로 동시다발적으로 추진이 되고 있고, 앞으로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아서 본격적으로 당장 한국도 내년부터 디지털 주민등록증이 시행되고 그런 시대로 점점 접어들고 있다.